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 마음에 드는 질문, 왜 하나님은 똑똑한 자를 가르치신다 하지 않고 또 능력 있는 자를 가르치신다 하지 않고 힘센 자를 가르친다 하시지 않고 왜 온유한 자를 가르치신다 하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 농사에 아주 조예가 깊은 우리 조구백 목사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온유라는 것은 마치 갈아엎은 땅과 흡사하다. 왜냐하면 이 조 목사님이 농사를 지을 때 터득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땅을 갈아엎는 거래요. 그러니까 봄에 돼서 씨앗을 뿌리고 또 모종을 심기 전에 반드시 땅을 갈아엎어야 농사가 잘 된다는 것입니다. 이 묵은 땅을 갈아엎으면은 땅이 따뜻하고 부드러워진답니다. 온유, 따뜻할 온, 부드러울 유잖아요. 그래서 땅이 온유해지는 거죠. 그런 땅에는 뭘 심어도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왜 온유한 자를 지도하시고 왜 온유한 자에게 그 도를 가르치시는가? 하나님도 비슷한 마음 아니겠어요? 말씀을 가르치신다는 거, 도를 가르치신다는 거, 또 뜻을 알게 한다는 게 일종의 씨를 뿌리는 것과 비슷한데, 이왕이면은 이렇게 온유한 땅과 같은 그런 인간의 마음의 밭에 그 씨를 뿌리고 싶으신 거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굳은 땅과 같은 심전에 씨를 뿌려야 거기서 어떤 결실을 얻기가 사실 힘들거든요. 근데 이 갈아엎는다는 거를 우리 인간에게 적용하고 생각해 보면 이게 고난인 것 같아요. 아픔. 네, 그래서 온유한 성품이라는 것은 그냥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고난과 아픔을 통해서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유한 분들을 보면은 다들 아픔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떠오른 성경의 인물들 가운데 출애굽 지도자 모세가 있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근데 이분이 원래부터 이렇게 온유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젊었을 때는 온유와는 거리가 멀었던 사람이에요. 애굽 사람을 때려 죽일 정도였으니까. 아마 이 애굽의 왕자이다 보니까 아마 눈에 보이는 게 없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러던 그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온유해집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그 사람 나름의 이 고난과 아픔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애굽의 왕자였던 이 사람이 도망자 신세가 돼서 미디안 광야로 가서 목동이 됐어요. 장인 어른의 양을 치는 목자가 됐습니다. 거기서 그렇게 사십 년을 푹 썩은 뒤에 여든 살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 나이에 뭘 할 수 있었을까 싶지만은 그때야말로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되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강팍하던 사람이 그때 비로소 온유해졌기 때문에 그 딱딱하던 땅이 보드랍게 된 거예요. 이제는 거기다가 뭘 심어도 뭘 가르쳐도 뭐를 뿌려도 이제 농사가 될 수 있는 준비가 됐다. 그래서 그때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시고 또 도를 가르치기 시작하시고 본격적으로 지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또 성경에 여러 인물들이 떠오르실 거예요. 온유한 사람. 실제 인물은 아니지만 예수께서 가르치신 이 탕자의 비유에 등장하는 둘째 아들도 온유한 사람 아니었는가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 역시도 원래는 온유한 사람이 아니었죠. 철도 없고 분별력도 없고 어리석고 게다가 고집불통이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러던 그가 온유한 사람으로 바뀌기 시작했던 것도 고난을 통해서였습니다. 그 아까운 재산, 시간 다 허비하고 어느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서 돼지를 치면서 죽을 고생을 하던 어느 날 그 마음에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고 하잖아요. 아, 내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풍족한 종들이 얼마나 많던가. 그런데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차라리 돌아가자. 가서 말씀드리자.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나를 아들이라 하지 마시고 종의 하나로 여기시고 저를 좀 다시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아버지께 돌아가는데 아버지가 먼 발치에서 이 돌아오는 아들을 알아보고 뛰어나와서 껴안고 기뻐하고 손에 가락지 끼워주고 살찐 소를 잡고 잔치를 벌면서 기뻐했다고 하는데, 이건 아들이 그저 단순히 집으로 다시 돌아왔다 어, 이런 차원이 아니라 교만하고 강팍하던 그 아이가 온유한 자로 거듭났다는 것에 대한 기쁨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고 보면은 그 큰아들은 아직 온유해지지가 못했던 것 같아요. 동생이 돌아온 것을 기뻐하지 못했죠. 아마 늘 집에 있으면서 고생을 덜 해봐서 고난이라는 걸 잘 몰라서 이 온유해질 수 있을 만한 기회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하나님이 왜 온유한 자를 가르치시는가? 왜 온유한 자를 부르시고, 왜 온유한 자를 지도하시고, 왜 온유한 자에게 그 씨앗을 뿌리시고 그러시는가? 이 온유하지 않은 자를 가르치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teachable 하지가 않다. 그런 사람의 마음의 밭은 마치 길가와 같고 돌밭과 같고 가시덤불 같아서 뭘 심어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온유한 자를 지도하신다. 온유한 자를 부르시고 그를 가르치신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온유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성품인지 몰라요. 근데 우리가 이 온유에 대한 관심이 성경의 다른 다양한 주제들에 대한 관심보다 좀 덜한 것 같지 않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의 아주 중요하고 핵심적인 부분마다 이 온유가 빠지지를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이 기록한 고린도전서 십삼 장, 흔히들 사랑장이라고 부르는 이 부분에도 온유가 들어갑니다. 두 번째로 들어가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니라. 사랑은 온유하다. 온유가 사랑과 연결된다. 우리가 그것을 여기서 배울 수 있어요. 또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그 가운데도 온유가 들어갑니다. 여덟 번째로 들어가요. 여기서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이 온유가 또한 성령과 연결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예수께서 가르치신 이 산상수훈 가운데 팔복에 온유가 또 들어가요. 여기서 세 번째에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온유가 또한 복과 연결되고 있다는 거, 이걸 배웁니다. 온유가 이렇게 중요한 곳들마다 다 끼어 있는데 이게 다 성품과 관계가 있어요. 온유라는 것의 특징은요, 다른 덕목과 달리 이게 성품 자체에 속속 스며들어 있다. 그래서 온유가 귀하다. 그러니 이 모든 핵심적인 복음과 관계된 이 가르침들 속에 온유가 빠지지 않는 거예요.
다른 덕목들 가운데 이 세 군데에 온유처럼 다 들어가는 덕목이 있는가 봤더니 없어요. 그러니까 이 온유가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곳 말고도 아주 중요한 부분들마다 이 온유가 들어간 곳이 많은데, 제가 예를 하나만 들라고 하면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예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결국 온유가 예수님의 성품과 연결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 예수님의 이 온유한 성품에 대해서 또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이사야가 예언을 했는데 이건 또 고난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이 고난, 이 아픔, 멸시와 간고와 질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유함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 바로 그런 아픔과 고난과 이 온유한 성품이 우리를 낫게 하는 것이다. 이사야 선지자가 또 그렇게 연결을 하고 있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 온유한 성품이 또한 그의 찔림과 연결이 되어 있고 아픔, 고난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 예수님 누구보다도 상처가 많고 고난이 많고 많이 찔리고 또 멸시도 그렇게 당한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가운데 그가 온유하셨다. 그리고 그 온유가 우리를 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고 보면은 고난이 축복이에요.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따뜻하고 부드러운 존재로 다듬으시는 것입니다. 이런 아픔을 알기 전에는 사람이 스스로 온유해지기가 참으로 어려운 것 같아요. 또한 남들의 아픔을 이해하기도 참으로 어렵습니다. 자기의 아픔도 모르는 자가 어떻게 남의 아픔을 알 수가 있겠어요? 이런 생각을 마음에 가지고 예수님이 오늘 가르치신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보면은 이 선한 사마리안 역시도 온유한 성품을 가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이 강도를 만나 거의 죽게 돼서 쓰러져 있던 이 사람을 도와주었던 유일한 사람이 이 사마리아 사람이었는데 그는 참 온유한 사람이었다. 왜 온유한가? 생각을 해보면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참 고난이 많은 사람들이었거든요. 이방 민족과 피가 섞였다는 이유로 멸시당하고 사람 대접 못 받던 사람들인데 그 와중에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되지 않았을까? 반면에 이 다른 두 사람, 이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그냥 보고 지나치잖아요. 이 사람들은 굉장히 종교적인 사람들이었어요. 경건한 당시에 신앙생활을 하던 사람들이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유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아마 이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그 쓰러져 있는 그 사람을 보고 지나치면서 나름대로 이유가 있을 수도 있었겠다 싶더라고요. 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 말씀을 기억했을 수도 있다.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니라. 그러니까 가서 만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거다. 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이런 어떤 율법적이고 교리적인 수준에 머물게 될 때는 자칫 인간이 강팍해지기가 쉬운 것 같아요. 더 딱딱해지고 더 차가워지고 사실은 더욱더 부드러워지고 따뜻해져야지 정상인데 이 잘못된 종교 쪽으로 흐르게 될 때 인간미를 오히려 더 잃어버릴 수가 있다. 이 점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는 예수를 믿되 교리로 믿지도 말고 어떤 이론으로 믿지도 말고 또 어떤 종교로 믿지도 말고 성품으로 믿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종교보다 성품이 더 중요하다. 성품으로 믿는 예수가 진짜 예수다. 안 그러면 우리가 아집과 독선에 빠진 이 강팍하고 자기 의에 빠져있는 이런 얄팍한 종교인이 되기 쉽다. 이 제사장이나 이 레위인처럼 되기 쉽다 이겁니다. 그리고 보면은 오늘 이 누가복음 십 장에 등장하는 율법 교사도 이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과 비슷한 데가 있어요. 그가 예수님께 질문을 던졌던 목적 자체가 순수하지가 않았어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질문했다고 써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에 예수께서 질문을 되받아서 다시 질문을 던지셨죠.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그랬더니 대답하기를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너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거는 교리적으로 볼 때는 전혀 하자가 없는 대답입니다. 정답이에요. 정답이지만 오답이에요. 왜냐하면 진짜 답은 온유이니까. 말은 그렇게 하지만 이 사람 성품에는 온유함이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너도 가서 그와 같이 하라 하시지 않습니까? 이거는 말씀의 차원에서, 교리적 차원에서, 뭔가를 아는 차원에서 이제는 성품의 차원으로 자라나라고 하는 말씀이겠죠. 온유는 교리도 아니고 지식도 아니고 이론도 아니고 종교적인 확신도 아닙니다. 온유는 성품이에요. 사람의 인격 안에 속속들이 배어 들어가 있는 성품이다, 온유는. 그래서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결국 오늘 시편 말씀은 하나님이 그러한 성품을 가진 자를 지도하신다.
그러한 성품을 가진 자에게 도를 가르치신다. 그 온유한 성품이야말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준비된 성품이기에 그렇게 하신 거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겠죠. 이 성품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봄날 농부가 묵은 땅을 뒤집어 엎듯이 우리 인생에서 여러 아픔과 고난과 인고의 세월을 보내면서 몸소 하나씩 하나씩 정직하게 배우는 그 과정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성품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광야로 보내셨던 이유도, 또 바울에게 가시를 주셨던 이유도, 그리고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멸시와 천대를 받았던 것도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신 거예요, 그만큼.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그러한 고통이 오고 아픔이 올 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온유한 성품이라고 하는 최고의 선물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에 아무 일이 없고 아픔도 없고 고난도 없다는 거, 이거 축복이 아닙니다. 이게 재앙이에요, 사실은. 그런 사람은 온유하게 될 기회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고난을 주시고 아픔을 주시고 고통을 주시고 그를 통해서 묵은 땅이 기경되듯이 다 뒤집어 엎어져서 그 딱딱하고 교만하고 강팍하던 마음의 밭이 따뜻하고 보드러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신다. 그것입니다. 종교도 헛되기 쉬워요. 똑똑한 것도 헛되고 산을 옮길 만한 확신도 헛되게 될 수도 있는데, 성품 자체에 이러한 그리스도의 인격이 스며들어간다고 하면은 그것이 어디 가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온유의 덕목, 아니 이 온유의 성품이야말로 답이다. 왜? 온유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성찬을 받을 때에도 우리가 이 온유한 예수님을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 안으로 모셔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믿되 지식으로 믿지도 말고 교리로 믿지도 말고 성품으로 믿자. 그리스도의 이 거룩한 보혈의 힘으로, 사랑의 힘으로 딱딱하고 교만하고 강팍한 땅 같은 나를 주님이 갈아엎으실 수 있도록 하자. 그래서 씨를 뿌릴 수 있는 상태로 변화받을 수 있도록 하자. 잘 기경된 땅처럼 그렇게 변화되도록 우리를 그분께 맡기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성찬을 받기 바랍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의 성찬을 받겠습니다.